거의 비슷한 수준? 오히려 에어팟이 좀 더 소리가 좋게 나오는 듯한 느낌이 들 정도로 음질 수준이 굉장히 비등비등해집니다. 오늘은 저번에 이어가지고 에어팟 프로 이번에 음질 관련된 내용을 한번 다뤄볼까 해요. 모다피란 별명답게 좀 단계별로 진화하는 듯한 느낌을 받은 이어폰이에요. 일단 첫 번째로 제가 ear tip에 정착용을 안 했을 때 어, 안드로이드에서 들었을 때 진짜 소리가 너무 안 좋았어요. 음상 맺히는 것도 되게 이상하고 어, 각 대역이 따로 놀아가지고 아 이게 진짜 음질로서는 등급 외 쓰레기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아 이걸 추천하기 되게 애매하네 라고 생각을 많이 했었거든요. 어, 그거를 정착용으로 바꿔봤어요. 자동형 이큐 같은 경우에는 이제 on off 하는 방법이 아직 나와있지 않고 되는지 안 되는지도 명확하지 않기 때문에 어, 무조건 적용이 되는데 정착용을 안 한 상태에서 그 자동형 이큐가 적용이 되다 보니까 그래서 음질이 아예 달라지더라고요. 그래서 정상 착용이 아닐 경우에는 생각보다 많은 오류를 만들어냈어요. 물론 이게 아이폰 같은 경우에는 팝업으로 알려주거든요. 이게 정착용된 상태입니다. 팁이 작습니다. 큽니다를 알려주기 때문에 큰 문제가 되지 않지만 저 같은 경우는 안드로이드 폰을 삼성폰을 사용하기 때문에 이 부분이 정확하지 않아서 적용이 되고 있는지도 몰라서 그대로 얘기를 했었어요. 그래서 리뷰를 다시 찍게 되는 거예요. 음질 리뷰를. 그때는 진짜 그냥 개쓰레기다 쓰레기다 하고 있었는데 편집하면서 삼 일 정도 이게 <laughs> 써보니까 어씨 점점 좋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구매하실 때 만약에 안드로이드 유저라고 하시면은 본인이 ear tip을 좀 정착용을 스스로 할 수 있는지를 먼저 확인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근데 이제 정착용을 하게 되면은 모다피에서 우추동으로 진화하게 돼요. 나름 강력한 성능을 가지게 되는데 꽤나 준수한 수준의 음질을 보여줍니다. 톤 밸런스가 굉장히 플랫해져요. 레이팅즈에서 요번에 나온 그래프도 있는데 어, 저음이 살짝 이렇게 올라오면서 굉장히 평탄한 주파수를 만들어내요. 약간 하이 쪽에 딥이 있긴 한데 이쪽이 비신뢰 구간이라 가지고 어, 그냥 대충 이 정도 특징이 있구나 정도만 알고 가면 되고 어, 되게 또렷하고 명료한 소리를 나게끔 만들어줘요. 음성 분리도가 굉장히 좋고 고급품에서나 들을 수 있는 음질 수준을 보여줍니다. 아, 조금 아쉬운 거는 중음 재생력이 그렇게 명료하게 나오지 않기 때문에 보컬, 남자 보컬이나 아니면은 중음역대에서 나오는 악기들의 소리가 약간 뿌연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한 사 케이 대역이 조금 눌렸는지 음장감이 살짝 좁은 느낌이 드는데 어, 그런 부분이 약간 아쉬워요. 근데 이거는 이어폰 수준에서는 다들 기대하는 부분은 아니긴 해요. 이 부분이 되려면은 내가 들을 수 있는 룸의 크기가 커져야지 해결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못한다 그래서 그렇게 저평가받을 음질은 아닙니다. aging을 믿지 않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되게 aging에 대해서 환상을 심어줄 것 같이 어, 만들어놔서 귀에서 점점 본인이 정착용을 반복하면 반복할수록 더 괜찮은 사운드를 내줘요. 드라이버가 aging이 되면 소리가 좋아지는 거 아니냐라는 주장을 할 수도 있는데 적응형 이큐가 점점 더 내 귀에 맞는 소리를 틀어준다라고 알아줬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애플 기기하고 연동했을 때 최고의 성능을 내버립니다. 의아하긴 했어요. 뭐 물론 디바이스마다 그 출력하는 인코딩하는 방식들이 조금 수준의 차이가 있어가지고 어느 정도의 어, 음질 차이가 있다라는 건 음향학회에서도 나왔던 내용이기도 하고 어, 그래도 얼마나 차이가 날까라고 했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라고 알고 있어요. 에스 텐 같은 경우에는 그냥 딱 중간? 중간 정도라고 보면은 좋을 것 같은데, 맥북에 이었을 때 음질 수준이 한 두 단계 정도는 업그레이드가 됩니다. 저도 깜짝 놀랐었는데 중역이 약간 뿌옇다라고 했잖아요. 이거가 굉장히 또렷해집니다. 저음에 대한 질감이 되게 고급품에서 나는 그 질감으로 바뀌어요. 애플에서 일부러 안드로이드에 연동시켰을 때 일부러 음질을 하락시켜 놓은 건가? 지금 이 맥에서 이렇게 해주는 이어폰이 왜 안드에서는 이게 안 돼? 그 정도의 느낌을 받았거든요. 고음도 아까 전에 깨끗하다고 했었는데 더 깨끗해져요. 아예 재생 수준이 올라가 버려요. 음질을 선택하는 에이엔씨 기능이 필요하면은 어, 소니 더블유에프 천 엑스 엠 쓰리가 나름 뭐 선택지로 쓰일 수도 있겠다. 가격도 한 십만 원 정도 싸니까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아이폰을 쓰는 사람이라고 하면은 음질이 안드폰에다가 이었을 때 wf 천 엑스 엠 쓰리 같은 경우에는 백 점이라고 하면 얘를 한 팔십 점에서 팔십오 점 정도를 줄 수 있다라고 봐요. 근데 맥북이라고 하면은 거의 비슷한 수준? 오히려 에어팟이 좀 더 소리가 좋게 나오는 듯한 느낌이 들 정도로 음질 수준이 굉장히 비등비등해집니다. 굉장히 인상 깊었어요. 저음이 너무 깔끔하고 예쁘게 나와가지고. 그래서 마무리로 정리를 해보면은 음장감은 소니가 더 좋습니다. 어, 그리고 세세한 음표현도 소니가 훨씬 더 나아요. 에어팟 프로를 안드로이드에서 연결했을 경우 적응형 이큐가 제대로 적용됐다면 소니급은 아니더라도 버즈보다는 괜찮은 정도? 확실히 상당한 수준의 음질을 보여줍니다. 대신 음장감이 조금 작다라는 것. 애플 생태계에 연결했을 경우 음질이 거의 비등비등한 수준까지 어, 올라간다라는 것. 그렇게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명료도는 에어팟이 더 좋다라는 것. 어, 음질은 두 가지 제품이 그런 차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에어팟 프로 같은 경우에는 이게 완벽한 티더블유에스라고 할 수는 없어요. 제가 썼을 때 이제 귀가 아픈 부분이나 디자인적인 부분이나 뭐 이런저런 부분에서 다들 불만이 어느 정도 조금 조금씩 섞여 나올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걸 완벽한 이어폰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애매할 수 있지만 당분간 이거를 추월할 수 있는 제품은 나오지 않을 것 같아요. 그 정도로 완성도가 되게 높아요. 근데 이걸 애플에서 팔았다는 게 첫 번째로 놀랍고, 애플, 애플 음향기기는 언제나 실망을 했었기 때문에. 그리고 이걸 삼십삼만 원에 내놨다는 거예요, 애플이. 그 돈 귀신 녀석들이 이거를 삼십삼만 원밖에 안 받고 판다라는 것 자체가 전 좀 놀랍습니다. 이거 아마 젠하이저 트루 모멘텀에서 이 세대로 이 기능 다 포함하고 누라폰까지 합쳐가지고 이것저것 다 했으면은 진짜 막 육십만 원, 칠십만 원, 팔십만 원도 갔을 수도 있을 만한 제품의 수준이에요. 근데 그 삼십삼만 원에 판다라는 게 애플이 개과천선을 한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마음에 드는 가격대이라고 봅니다. 물론 그게 싸진 않아요. 헤드폰 이상 가는 가격이긴 하지만 우리가 헤드폰을 언제나 사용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우리가 언제나 사용하기 편한 건 이 이어폰인데 이 정도 가격에 산다라는 것 자체가 돈 낭비가 되진 않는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고민해야 될 거는 지갑 사정뿐이에요.
아, 아니다. <laughs> 그냥 밥 굶는 게 아니면 이거 사세요. 학생분들 용돈을 많이 모으시고 그 직장인분들은 그냥 한번 flex 하면서 월급 한 번에서 딱 삼십만 원 쓰면 되는 거니까 구매하시면은 향후 일 년간은 불만 없이 사용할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애플이 주는 그 특유의 감성들 있잖아요. 야, 나 에어팟 프로 쓴다 하는 그런 것들도 할 수 있기 때문에 훌륭한 이어폰이라는 거. 티더블유에스를 비교할 때는 무조건 끝판을 얘로 잡고 갈 겁니다, 앞으로. 어, 소니 천 엑스 엠 쓰리 같은 경우에는 음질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어, 이거를 산다고 해가지고 제가 뭐 말리거나 그러진 않아요. 이 나쁜 제품이 아니라는 것만 알아주시고, 아무래도 삼십만 원이 넘는 제품이기 때문에 이십만 원 초반에 구할 수 있는 이 제품이라면은 가격 경쟁력이 있잖아요. 이게 무조건 나쁘다, 이게 뭐 잘못됐다라고 안 하셔도 괜찮아요. 그리고 애플은 요번에 처음으로 괜찮은 음질이 나왔기 때문에 이걸 애플의 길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앞으로 요 정도 수준의 음질을 내는 제품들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이것도 충분히 애플 회사의 사운드 이미지로 잡힐 수 있을 거로 생각을 합니다. 음질 관련해서 리뷰는 여기까지 할 거고요. 질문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에어팟 프로에 관련해서 앞으로 영상 하나하나 두 개 정도 더 올릴 예정인데 더 궁금하신 점이나 더 알고 싶은 점이 있으시면은 그 부분 참고해서 좀 포함해서 넣을 거니까 네, 댓글로 많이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